동원 씨, 예, 요거 어, 팀원들한테 전달 좀 해줘요.
예, 알겠습니다. 가만히 앉아서 너무 한 곳만 보다 보니까 약간 매지가 될 것 같았거든요. 그때 딱 우리 팀장님께서 저한테 일을 딱 시키셨습니다. 음, 어, 두 분, 두 분 형제인가? 아니, 그 회사에 저 빼고 뭐 다들 뭐 형제, 자매, 남매, 쌍둥이 뭐 그런 줄 알았다니까요. 아, 참. 좋았어. 방상과 암기왕의 실력 보여주겠어. 사수 선배님은 김지혜 혜 선배님. 머리가 기시니까 긴지, 긴지. 그 옆에 분은 김지혜, 아의 이 김지선. 아니 근데 한성수 선배님 성수동 사시나? 두 분 형제인가? 아, 역시 이게 아직 죽지 않았더라고요. 이게 살살 건드니까 바로 살아나대. 나란 말씀이 중국에 따라 서로 사마티 아니할세. 바로 나서. 정은혜, 정은혜. 비슷한 이름은 골라 뽑는 은혜, 은혜, 실버선. 아니 그럼 뭐 영광도 있겠네? 진짜 있네. 영광 글로리. 아, 근데 재미없으니까. <laughs> 아, 그치, 골비, 골비. 어, 끝났네. 이렇게 해야 되겠다. 아, 저 벌써 다 외웠어요. 입사 삼 일 만에 삼십 명을 이 동원에서 저 뽑은 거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. 대충 이 정도면 될 것 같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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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성수. 오케이. 드디어 제 실력을 보여드릴 때가 됐네요. <laughs> 어? 그레이스 정은혜 대리님.
그레이스?
한성수 대리님. 성수. 네. 성수동. 진 선배님. 기억하고 있습니다. 여의 기억하고 있습니다. 우리 방구뽕 팀장님 어서 오세요. 팀장님 성함은 박국봉. 박국봉. 방구뽕. <laughs> 박, 박국봉. 박. 내가 실수 한번 할 것 같았어 진짜.